원자력연구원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소형 일체로인 스마트 원전의 중동 진출이 확정됐습니다. 이와 함께 국제 핵융합시험로의 연구개발 총책임자에 우리나라 연구원이 선임되는 등 한국 원자력 기술의 위상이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강진원 기자입니다.
작은 원자로 하나가 십만 명에게 전기를 대고 해수는 담수로 바꿔 가정에 제공합니다. 또 외부로 연결되던 배관 등 모든 설비가 한 용기에 집적돼 안전은 강화됐습니다. 꿈의 원자로로 불리는 스마트 시스템이 삼 년 전 세계 최초로 표준 설계가 인가된 데 이어 최근 사우디 수출이 확정됐습니다. 미국과 일본 등 스마트 원전을 추진 중인 선진국과의 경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게 된 겁니다.
상업화 단계로 이런 넘어가게 된 예는 세계 최초고요. 그래서 성공하는 것들이 다 입증이 되고 그때쯤 되면 사우디아라비아뿐만 아니라 다른 중동 여러 지역에서 관심을 갖고.
미국과 이유 등 선진국이 모두 참여하는 국제 핵융합 실험로의 개발기구 ITER 사무차장에 국가핵융합연구소 이경수 박사가 선임됐습니다. 앞으로 십조 원이 넘는 실험로의 건설과 시험 등 핵융합 실험로 연구개발 분야를 총괄하게 됩니다. 또 원자력연구원 한도희 박사가 아이에이이에이 원자력발전국장으로 선임됐고 원자력안전기술원 하현희 박사는 오이시디 원자력안전국장에 임명되면서 한국인이 오이시디 내 원자력의 개발과 안전 분야를 동시에 맡게 됐습니다. 세계 원자력 관련 기구의 핵심 보직들을 한 나라가 대거 차지한 건 극히 이례적입니다.
오랜 산고 끝에 사실 우리 이제 건강한 아이를 낳는 거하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사실. 또 그동안에 이제 우리 연구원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고, 그런 기술력들이 전 세계에 인정을 받은 겁니다.
우리나라의 원자력 메카 대덕의 기술과 인적 기반이 세계 최고임이 잇따라 증명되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강진원입니다.